존경하는 국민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뛰는 물가를 잡아야 한다. 윤석열 당선자는. 국민 여러분, 용산시대를 열고 청와대에 안 들어가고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준다는 것도 다 환영을 합니다. 그리고 청와대 정책실과 민정수석실을 안 두는 것도 국민들은 환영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부터 물가를 못 잡아 코로나로 어려울 때 우리네 살림이 더 어려워진 것입니다. 자고 나면 물가가 올라 서민, 소상공인, 자영업자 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무엇부터 잡아야 하는가 하면 우선 1차로 뛰는 물가를 잡아 윤석열 정부를 이끄는데 큰 지장이 없도록 해야 될 것이며, 지금은 10만원 가지고 시장에 가도 살 것이 없다는 게 주부들의 불만임을 알고서 물가를 잡아야 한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물가 체감하는 물가 지지표는 생활 물가가 14년 만에 최대 폭인 6%까지 비상등이 켜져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생활 물가 초비상 사태입니다. 그리고 세계은행 경고는 에너지 50% 더 인상, 물가는 50년 만에 물가 충격이 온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물가를 못 잡고서는 절대 성공한 정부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가 4.1% 올라가면 서민 자영업자 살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 인수위원회에서 유류세 3% 인하를 요청했지만 뛰는 물가 생필품부터 잡아야 합니다. 현재 물가 잡기가 먹구름 같다고 국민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물가 최우선 정책이 나와야 되고 물가 잡기 위한 특단의 정책이 내놓아야 합니다.
요즘에는 식당 가기가 무섭다고들 합니다. 왜? 가격이 설렁탕 김치찌개가 10,000원이 넘고 자장면을 먹어도 5,000원 이상입니다. 칼국수는 8,000원, 냉면 13,000원을 받고 갈비탕 11.7% 상승이고 햄버거 10.4%, 김밥 8.7%, 짬뽕 8.3%, 치킨 8.3%, 돈가스 6.6% 인상을 했습니다. 그러니 식당 가기가 무섭다고들 합니다. 소고기 국밥이 흔히 먹던 것이 13,000원을 받고 서민의 보양식 삼겹살도 200g에 17,159원입니다. 그래 삼겹살 먹기도 서민이 어려워지고 부담이 갑니다. 어린아이들 데리고 외식한다는 것도 지금은 상상을 못합니다. 왜냐고요? 가격이 비싸서 외식 자체가 힘들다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물가를 먼저 잡고 한덕수 총리도 물가를 잡아야 한다는 기본 철학이 있어야 하고, 경제부총리 추경호 의원도 우선 경제를 잡아야 된다는 기본적인 생각이 있어야 하고, 물가를 잡기 위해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와 뜻을 같이 해서 서민이 마음 놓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물가 4% 상승을 우선 잡고 금리도 현실에 맞게 조정하고 서민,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앞으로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총력을 다하는 게 새 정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야 윤석열 정부가 성공한 정부로 다음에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